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즐겁게 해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로봇 청소기 마니아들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. 25년형 드리미 L10S Ultra Gen2 로봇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에 출시되었습니다. 이 작은 청소 요정이 여러분의 집을 깨끗이 해줄 준비를 마쳤어요. 자, 이제 가격을 들어보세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준비하세요. 원래 가격은 $511.31였지만 지금은 믿기 힘든 $420.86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여러분의 눈이 잘못 본 게 아닙니다. 이 가격은 마치 로봇 청소기가 여러분의 지갑도 깨끗이 청소해주는 것 같지 않나요? 이 놀라운 할인은 여러가지 혜택이 한데 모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. 먼저 코인 할인으로 약 $20.45를 절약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더해 코드 할인으로 무려 $60를 추가로 절약할 수 있답니다. ALISEOL60, PPOMALI60, NEW996 중 하나를 사용해보세요. 마치 마법의 주문을 외우는 것 같지 않나요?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마스터, 삼성비자, 네페머니 카드로 결제하면 추가로 $10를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이쯤 되면 이 로봇 청소기가 돈을 내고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돈을 받고 입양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나요? 하지만 잠깐, 너무 들뜨지 마세요. 이 천상의 가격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의 코드가 소진되거나 스토어 쿠폰이 변경될 수 있으니 망설이다가는 이 귀여운 청소 요정을 놓칠 수 있어요. 그러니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. 여러분의 바닥은 반짝반짝, 지갑은 두둑두둑해질 거예요. 이 로봇 청소기가 여러분의 집을 청소하는 동안 여러분은 편하게 쉬면서 이 놀라운 할인으로 절약한 돈으로 무엇을 할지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? 아, 물론 더 많은 로봇 청소기를 사는 것도 좋은 선택이겠죠. 농담입니다. 하나면 충분해요. 아니면 정말 하나면 될까요? 어쨌든 이 25년형 드리미 L10S Ultra Gen2 로봇 청소기로 여러분의 삶이 한결 편해지길 바랍니다. 청소는 로봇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인생을 즐기세요. 그럼 행복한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